안녕하십니까. 도어락티브이 도어락 인사이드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방화문에 쓰이는 핸들형 타입 도어락 고장 유무 셀프 점검하는 방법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소개할 방화문용 핸들형 도어락은 종류가 진짜 많이 있습니다. 여태껏 생산된 게 많아요. 그래서 약간 정리가 필요한데요. 간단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일상생활 속에서 아파트나 빌라 이런 데 가보시면 철로 된 문이 있죠. 자, 이런 종류를 방화문이라 하는데요. 거기에는 반드시 손잡이가 동그란 거든지 막대기형이든지 그렇게 달려 있죠. 그럴 때 방화문 사이에 보시면 부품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 지금 화살표 보이죠? 이 부품을 모티스라 그러는데요. 이 부품을 대체해서 쓸 수 있는 핸들형 타입의 도어락이 여러분들이 현재 사용하고 있는 핸들형 타입 디지털 도어락입니다. 자, 핸들형 타입의 도어락을 점검하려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핸들이 일단 텐션이 잘 살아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전면부 바깥쪽 확인하고 그리고 안쪽도 확인을 해야 합니다. 자, 이걸 확인한 이유는 지금 보이시는 저 레치볼트가 원활히 잘 움직이는지 검사를 해주는 겁니다. 자, 저 레치볼트가 이상이 있으면 문이 안 열린다는 뜻이에요. 자, 다음으로 오픈 클로즈 버튼을 눌러봐서 데드볼트가 잘 동작하는지 검사를 해보세요. 자, 저 데드볼트 움직일 때 이물질이 혹시 끼어 있지 않는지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모터 소리가 비정상적으로 혹시 나지 않는지 확인하는 과정을 거쳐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문 안쪽에서 건전지 커버를 열어서 설정 버튼을 찾아서 설정 버튼을 한번 눌러보세요. 자, 이렇게 소리가 나야 정상이고요. 한 번 더 눌렀을 때 다시 소리가 나야 정상입니다. 자, 이렇게 한 두 번 정도 검사해 보시고요. 이상이 없으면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전면부 패널 쪽에 숫자판 검사를 해볼 건데요. 숫자판 wake up 시켜 가지고요. 일 번부터 영 번까지 다 하나씩 꼼꼼히 눌러보세요. 혹시나 눌러지지 않는 숫자가 있는지 확인하는 과정인데요. 자, 패스워드에 만약에 그런 번호가 포함이 되면 문을 못 여는 경우가 생기겠죠. 그걸 검사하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이 끝나고 나면 이제 비밀번호를 눌러서 도어락을 정상적으로 동작을 한번 시켜봅니다. 자, 이때도 한 두 번 정도 확인해 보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자, 지금 현재 여기까지는 아주 정상적인 상태입니다. 자, 그럼 기종에 따라 조금 다르겠지만 이제 카드키 있는 기종도 있고 없는 기종도 있지만 카드키가 만약에 있다 그러면 카드키 검사도 해보시는데 등록된 카드키를 가지고 동작 검사를 해보세요. 자, 지금까지 검사 항목으로는 동작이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쓰시는 기종이 지문을 쓰거나 블루투스를 쓰거나 그런 기능이 만약에 있다면 그런 검사도 해주시는 게 좋겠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자동잠금 검사를 할 건데요. 자, 우선 트리거 센서부터 설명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트리거 센서는 문을 닫으면 저 트리거가 눌러지면서 deadbolt가 튀어나오는 건데요. 자, 영상처럼 저렇게 동작만 되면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방식으로 마그네틱 센서 방식을 설명할 건데요. 마그네틱 뭐 쉽게 이야기해서 자석, 지남철 그런 거예요. 자, 이 방식은 그냥 여러분들이 검사할 때는 문을 한번 닫아서 동작이 되면 끝이고요. 저는 이제 설명 때문에 영상으로 좀 보여드릴 텐데요. 자, 저기 센서가 있는 부위에 자석을 갖다 대면 deadbolt가 튀어나오고요. 저 과정이 여러분들한테는 문을 닫는 과정이에요. 자, 닫아서 이상이 없이 동작이 되면 검사가 잘 마무리된 겁니다. 자, 여기까지 검사를 해서 이상이 없다면 일단 기계적으로는 이상이 없는 거예요. 다만 이제 문을 닫았을 때 실제적으로 사용하기 불편하다, 뭔가 문제가 있다 이렇게 되면 문틀에 있는 스트라이크하고 높이나 간격이 안 맞다는 뜻이니까 그걸 수정해서 설치를 해야 합니다. 자, 지금까지 방화문용 디지털 도어락 핸들형 타입 도어락의 고장 유무 셀프 점검을 해보았는데요. 점검 시에 문제를 한 부분이라도 발견했다면 수리 또는 AS 또는 새 제품으로 교체할 것을 권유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어락티비 도어락 인사이드였습니다.